9과 학교 유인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부터 보면요. PDF는 이게 나빠요. 화면 색깔이 막 바뀌고 그래가지고 자기 맘대로 이렇게. 자, 봅시다. 1번 날씨 말하기입니다. 날씨 말하기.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what like 그랬어요. What's the weather like? 오늘 날씨 어때? 그러니까 이거는 뭐 how's the weather today? 뭐 how is it outside? 밖에가 어때? What's today's forecast? 뭐 forecast는 weather forecast의 줄임말인데 예보 뭐 이런 뜻이에요. 일기예보 같은 거. 날씨가 어때? 그러니까 it's sunny, rainy, cloudy, snowy, cold, hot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 이때 it는 비인칭 주어 it죠. 비인칭 주어 it라는 거는 날씨나 날짜 혹은 거리, 밝기 뭐 이런 것들일 때 비인칭 주어 it를 쓴다겠어요. 그쵸? 시간 나타낼 때도 마찬가지고. 자, 알 수 있겠고요. 두 번째 당부하기 보면은 don't forget to 땡땡땡이에요. Don't forget to 동사 원형 infinitive 보면은 뭐 하는 거 잊지 마 이런 얘기라고 했죠. Don't forget to take your cell phone. 자, be sure to 비슷한 말입니다. Take your cell phone. Be sure to도 역시 비슷한 말로 be sure 확실하게 해둬, to 머시기 하는 걸 확실히 해두니까 뭐 하는 거 잊지 마 이런 얘기로 쓸 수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Don't worry. I won't 안 할 거라니까 I won't forget 잊지 않을게요. 뭐 이런 얘기죠. I won't까지만 써도 돼요. 왜냐면은 이 보세요. Don't forget to take your cell phone 하면은 챙기라는 거야. 챙기는 거 잊지 마야. 잊지 마니까 I won't를 쓴다는 얘기예요. 응, 나 안 챙길게가 아니라 응, 나 안 잊어버리겠어. Won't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자, thank you for reminding me 하면은 remind가 뭐 상기시키다 이런 얘기거든요. 날 상기시켜줘서 고마워 뭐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거 보면은 영영풀이 있죠. 1번부터 봅시다. Across는 뭐 걸쳐 가로질러 이런 얘기죠. One side에서 another, the other, the other로 간다는 얘기인 거고요. 그쵸? Cell phone은 뭐 핸드폰, 뭐 휴대전화 이거예요. Cell phone이라고도 하고요. Cello 줄여서 cell이라고도 하는 거거든요. Mobile phone이라고도 하죠. Must는 해야 한답니다. To have to do something, 뭐뭘 해야 돼요. Because it is necessary. 자, 필수입니다. 혹은 important, 중요하기 때문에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로 쓸 수 있겠죠. 저희 necessary를 뭐 unnecessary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주의하시고요. 키워드. Canal, 운하예요. A long passage. 자, 긴 통로입니다. Dug, 파진 거죠. Into the ground, 땅 속에 파진 겁니다. 그리고 filled with water로 채워진 거죠. 이런 거는 long을 short로 바꿀 수 있다라든지 아니면은 ground를 뭐 water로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Collect는 모으다죠. To get things of the same type 자, same type, 똑같은 종류를 모으는 거예요. 그쵸? Different places, 다른 곳에 있고, 그러니까 여러 곳에 있는 거 똑같은 종류를 한 군데로 모으는 거죠. 그리고 bring them together, 함께 갖고 오는 게 모으는 겁니다. 이걸 만약에 different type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쵸? 이런 거 키워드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Frozen은 얼어붙은 거죠. Becoming very hard, 딱딱해진 겁니다. 얼으니까 얼음 되니까 딱딱한 거죠. 키워드입니다. 이거 soft라고 하면 안 되죠. Water가, weather가 cold하기 때문에 그 weather cold지 hot이 안 되죠. 이런 거 키워드 주의하시고요. At least는 적어도입니다. Not less than. 그러니까 less를 more라고 바꾸면 안 됩니다. 자, nobody는 no one이죠. 아무도 아닌 거고요. 아홉 번째 enter. 아이고. Enter는 들어오는 거라고 했어요. 참가하는 거 이런 거라겠죠. Participant가 되거나 involved in, be involved in, 그러니까 어디에 포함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참가하는 거죠. 10번째 since는 뭐뭐 이래로 뭐뭐 뭐뭐로부터 뭐뭐 어떤 시간부터 이런 얘기죠. From 뭐로부터 a particular time, 특별한 시간이나 이벤트부터 in the past, 과거에 있는 언제까지 until the present time, 현재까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면은 이때부터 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Stamp는 뭐 도장 이런 거라겠어요. A tool, 자, 도구입니다. For pressing, 자, 누르는 거나 printing, 프린트하는 거예요. To mark, 표시나 or pattern을 표시해 준대요. Onto a surface, 어떤 표면이나 or the mark made by this tool. 자, 이 tool로 만들어진 그런 모양, 인장, 뭐 인장 뭐 이런 거, 그쵸? 도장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자, 12번째 보면은 forecast, 그쵸? 일기예보라고 했어요. Description of, 자, 어떤 설명이에요? What is likely to happen, 어떤 일이 벌어질 건지 in the future에 based on 뭐에 근거해서 the information that you have now, 지금 네가 갖고 있는 정보에 근거해서 어떤 일이 미래에 벌어질까를 예측하는 거죠. Midnight은 한밤중 자정이라고 했습니다. 12시 at night, 밤 12시. Windmill 하면 풍차라고 했어요. Mill 하면 방앗간 이런 거라고 했죠. That is powered by the wind. 바람에 의해서 움직이는 mill이죠. 그쵸? A generator. 자, 뭐, generator 뭐 구동하는 거죠. 그쵸? That extracts usable energy from winds. 바람으로부터 사용 가능한 에너지를 뽑아내는, extract 추출하다, 뽑아내다 이런 뜻이거든요. 는 그런 뭐 발전기 뭐 이런 뜻입니다. Wind는 바람 부느니까 exposed to 노출된 거예요. Wind나 breezes. Breezes, breeze는 뭐 산들바람 이런 얘기예요. Course는 코스죠. 그러니까 an area of land or water where races are held. 그러니까 경주가 열리는 그런 물이나 땅에 있는 한 지역, 그러니까 그 무슨 코스 뭐 이런 얘기 되겠죠. 자, 괄호 안에 넣는 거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because 쓰임 봅시다. 되게 중요합니다. Because 쓰임은 because는 뭐뭐 때문에란 뜻이죠. 그래서 because는 because 다음에 Because 다음에는 반드시 절이 와요. Subject verb. 문장이 옵니다. 이거 문장 형태를 갖다가 하나를 묶인 걸 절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뭐뭐 때문인데 because of를 쓰잖아요. Because of 쓰면 of가 전치사죠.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명사가 옵니다. 그러니까 because 다음에는 문장이 와야 되고요. Because of 다음에 명사가 와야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봅시다. 보면 이 because 뒤에 주어, 동사, 그쵸? Because, 주어, 동사. Because 나왔죠? 주어, 동사. 다 절이 왔어요. 이런 식으로. I lied. 자, because I was afraid. 무서웠기 때문에 어땠어요? 거짓말했다. I took a taxi. 택시를 탔습니다. 뭐 때문에? 비가 오고 있었기 때문에. I don't like him. 걔가 안 좋아요. 걔가 정직하지 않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는 거고요. Because, 자, 주어 동사 he felt ill. 걔는 아팠기 때문에 he went to bed early. 일찍 자러 갔고요. She succeeded. 성공했대요. 뭐 때문에? She가 did 했기 때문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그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요. 그쵸? Because 다음에 다 주어 동사가 옵니다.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런데 옆에 오른쪽 보면은 because of 다음에 명사 이렇게 했죠. 이게 뭐냐면은 때문에 때문에인데 이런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어떤 게 she was ill 뭐 요걸 그냥 봅시다. We decided not to go out. 누가? 우리는 결심했대요. Not to go out. 나가지 않기로 결심했어요. 왜? 뭐 때문인데 뒤에 주어 it rained 동사 왔죠. 그럼 뭐가 와야 돼요? Because가 오는 거예요. 절이 아니라 절이 온다. 절이 왔으니까. 그쵸? 근데 we hired Miss Johnson을 고용했대요. Hired는 고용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Hire는 고용했어요. 뭐 때문에? Her experience, 걔 경험이죠. In this field, 이 분야의 걔 경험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주어 동사 없죠? 동사 없잖아. 그러니까 없죠. 그러니까 because of가 오는 겁니다. 자, 이해 가시죠? 무슨 얘기인지? 세 번째 거. He didn't understand the policeman. 경찰을 이해할 수 없었대요. 뭐 때문에? He 주어 왔고 was 동사 왔네요. 그쵸? 그러니까 because가 와야겠고요. 네 번째 거는 the clerk 주어 was 동사 왔죠. 그러니까 because가 와야 돼요. 다섯 번째는 the typhoon 명사가 왔죠. 그러니까 because of가 와야 돼요. 오케이. 태풍 때문에 걔들은 취소했대요. 뭐를? The flight to London. 영국 런던으로 가는 항공편을 취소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because, 자, 원인, 이유, 그다음에 so 결과, therefore 이랬는데 이것 때문에 그래서 이랬다 뭐 이런 얘기예요. 볼게요. I got a good grade. 성적을 잘 받았어요. 뭐 때문에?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라는 이유를 나타내는 거죠. 그쵸? 그런데 I studied very hard. 열심히 공부했대요. 그래서 좋은 성적, 이건 뭐야? 결과잖아. 그치? 열심히 공부했다. 그래서 그러므로 좋은 성적을 얻었다. 그때는 so therefore가 오는 거죠. 그러니까 because 다음에 뭐가 온다? 뭐 때문에니까 because 다음에는 원인, 이유가 오고요. 그쵸? 그 다음에 so나 therefore 그러므로 다음에는 결과가 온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자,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 페이지 보면은 Have to, 그쵸? Have to, 뭐뭐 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쵸? 여기 보면 는이 아니라 이렇게 비슷한 표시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유사하지만 좀 다르게 쓸 수도 있습니다. 자, have to 동사 원형이고 주어가 3인칭 단수일 경우에는 have가 has로 바뀌겠죠. has to 동사 원형이겠죠. 과거는 have의 과거니까 had to겠죠. 미래는 will have to 이렇게 되겠죠. 부정문은 don't have to, doesn't have to, didn't have to예요. Don't 주어가 뭐 그냥 일반적이면 don't고 3인칭 단수면 doesn't고 과거면 didn't가 되겠죠. 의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do나 does나 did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면은 첫 번째, 우리는 채소를 좀 사, 야채는 일본말 채소를 좀 사야 돼요. We have to buy. 그쵸? 그는이니까 내일이죠. Will have to예요. 그쵸? Will has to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냐면 will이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 와야 되죠. have to입니다. 미래니까. 자, 다음 달 미래니까 will have to입니다. 어제니까 had to죠. 오늘 떠나야 하니 의문문이에요. Do you have to입니다. 그러니까 의문문일 때는 do를 쓴다 했습니다. 앞에 do나 does나 did. 자, 그렇게 기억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since의 쓰임입니다. Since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뭐뭐 이래로 아까 앞에서 나온 이게 있고 두 번째는 뭐뭐 때문에 이런 뜻도 있어요. 뭐뭐 때문에. 볼게. 자, I haven't seen him. 걔를 못 봤대요. 금요일부터죠? Since. 그쵸? I haven't seen him. 걔를 못 봤대. I came back. 내가 온 이후로. 그쵸? 나는 went home. Went back home. 집에 되돌아왔대. 내가 아픈 이후로 아니면 아팠기 때문에야. 이땐 때문에죠. 그러니까 이거는 because랑 같이 쓰인 겁니다. 그러니까 since는 뭐뭐 때문에라는 뜻도 쓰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뭐 이래로 이런 뜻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둘 다 있으니까 밑줄친 since의 쓰임에 대해서 고르러 갈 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건 보면은 자, 일단 여기까지 영상 녹화합니다.